맛있지? 차 만들어서 잘. <laughs> 일로 오세요, 애기. 아빠한테 와보세요. 힘내서 와야지. 그래. 아유, 우리 애기. 어휴, 잘 잤어? 일로 오세요, 내 새끼. 오늘은 라식해야 돼.
꽃! 꽃이다, 꽃!
왜? 내려가고 싶어?
고.
고. 최수빈, 이거 먹을까? 최수빈? 아? 맛있겠지? 아빠가 줄게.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수빈아, 이거 봐. 아야, 또 벌써 아야? 아, 너 신났다. 이거 약간 업되는 효능이 있지? 아빠, 어? 어? 어휴? 어휴? 어? 우유를 먹어요, 최수빈이가. 응?
<laughs> 더 먹을 거야? 수빈아, 하나, 셋. 잘한다. 음. 자, 아빠 친구 가라, 수빈아. 최수빈이, 최수빈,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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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수빈, 우리 아기 최, 최, 최수빈. 티비 볼래요? 티비 아빠가 틀어줄게. 그러면 아빠가 또 정리를 좀 할게. 수빈 티비 잠깐 보고 있어요. 알았지? 알았어? 최수빈 알았어요? 신나?
마지막으로 지휘자는 바로 저 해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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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없네.
이거 할 거야, 수빈아. 코끼리 지점토로. 너가 이미 다 뭘 해놨구나. 잘하네. 이렇게 꾹꾹 눌러야 돼, 수빈아. 이렇게 꾹꾹 꾹꾹 꾹꾹. 잘했어요. 다 했네. 이제 눈 있다. 눈. 수빈아, 눈 붙여야지. 여보, 자, 그러면 이게 흙이 있지. 어쨌든 섞어서 하라는데 모르겠어. 자, 하나 넣어볼게. 이렇게 넣는 것 같아. 이렇게 넣고, 잠깐만, 몇 개 겹쳐야 되지 않을까? 이거 심어가지고 수빈이랑 같이 심어가지고.
그것도 심을 거야? 그거를 심으면은 두 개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리모컨은 수빈아?
한번
어, 심을 거야, 그것도. 어?
똑똑해져라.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소시지, 소시지.
일 센티미터 정도래.
너무 웃겨.
야, 조금 해도 돼. 덮어야지. 오케이.
쌍.
수빈아. <laughs> 야, 수빈아, 괜찮아? 이거 잘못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됐어. 이제 아빠 해.
우리 빼보자. 뭐? 뭐야? 야, 고무줄을 수빈이가 넣은 거야, 여기? <laughs> 물을 듬뿍 뿌려야 되는데. 응? 힘들어 보이는데. 여기다 놓을 거야, 수빈아. 너가 안 다치길 수, 오케이. 어쩜 이렇게 딱은 아니지만 뭐 나름 만족인데, 아빠는? 수빈아, 너가 떨어져도 괜찮지 않을까?